제로 유산. 어, 톰프, 아, 길어. 자, 자, 어, 아! 앙! 아! 하! 아씨, 왜 이렇게 잘 막아, 쟤는? 아! 아. 그래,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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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하! 아! 하! 아, 나 지금 모자 왜 이거 쓰고 있어? 하! 하! 마무리! 하! 아, 뒤지지 말고 무기도 넣지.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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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머리. 일단 이거 끼고 있자. 돈 모을 때까지. 여기 이게 있지. 좋았어. 백삼십 미터. 멀어 너무. 아, 저기 또 있네. 먹튀해야지 여기는. 아, 뭔 일 있어, 뭔 일 있어, 뭔 일 있어? 먹튀! 굴러! 튀어 그냥. 어, 어, 망했다. 내가 잘못했어. 그냥 갈게. <laughs> 그냥 갈게! 날, 날 내버려둬. <laughs> 저 입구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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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열려있는 거야? 닫혀있는 거야? 열려있는 거지? 열려있는 거야? 열려, 열려있는 거다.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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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자? 잠깐만. 여기 애들 더 많은 것 같은 기분 탓이야? 길이 없잖아. 알았어, 알았어. 씨, 싸워줄게, 니네랑, 어? 싸워줄게. 어? 화포탄! 화포탄! 됐어. 이렇게 쓰라 이거지? 야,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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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서! 어디서! 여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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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총, 총은 아니지. 총은 아니지! 총은 아니지! 한 놈부터 썰어주고. 여있자! 여있자! 애들 몰려? 갑자기 많아졌다. 굴러! 그리고 마무리 찍어주고. 굴러. 집중. 아... 두 번 굴러야 되겠다. 굴러! 아씨, 애들 왜 이렇게 안 죽냐? 화포탄 한 번 더! 굴러! 아씨, 죽을 뻔했다. 아, 굴, 아, 굴, 아, 잘못 눌렀다.
굴러. 이 친구! 아, 너도. 공격력이 센데 애들이 잘 안 맞아주네. 이제 일 대일은 뭐 어렵지도 않지. 이제 여기를 어떻게 올라가냐. 이것이 문제로다. 아래쪽에 상자 있니? 위에 있네. 엘리베이터 있어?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있을 리가 없지 여기. 야, 쟤네들은 저기 어떻게 올... 계단이 있구나. 저 계단이 아래 내려가는 계단일 텐데 내가 알기론. 아닌가? 아래로 내려가는 계단이고 아래는 저번 했던 퀘스트니까. 아, 일단 길을, 길부터 찾아보자. 애들이 아직 남아있네 많이. 이제 아래층이 없지? 아, 길 찾은 것 같다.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거다. 이거 아니야? 매달려서 올라갈 줄 알았는데. 음, 이거 길을 모르겠다. 아, 아, 안에서 올라갈 생각을 하면 안 되네. 위쪽에서 올라가야 되네. 쿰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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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쭉 올라가면은 왕관도 하나 있을 거 아니야. 왕관이라 그래도 모자라고 해야 돼. 모자. 이 모자부터 벗고. 됐다. <clears throat> 다 왔어, 다 왔어. 야, 잠깐만. <laughs> 일로 가면 안 되는데? <laughs> 여기가 아닌데? 여기, 여기, 여기로 가면 되겠다. 내가 온 목적은 이 상자다. 바깥쪽이었구나. 정말 다 채워놨다고. 됐어. 얼마? 만원. 칠천 원. 아씨, 만원씩 주더니 갑자기 줄었어. 뭐야, 넌 또! 추가! 어허, 저거 읽으면 돼? 뭐야, 겨우 읽으려고 온 거야?
상호작용. 어. 뭐야. 와, 여기 비밀 창고구나. 가 아니네. 다음 퀘스트는 뭐야? 아씨, 바로 앞이잖아. 올라가서 어. 유물 두 개를 발견해야 된. 다 바깥이네. 씨. 아, 퀘스트가 여기 지금 두 개가 있구나. 올라 올라가. 넌 할 수 있어. 난 믿어. 돌아서 가자. 뭐 제한된 지역? 뭐 제한된 지역이야? 안에 있는 애들도 없는데. 아씨, 왜, 야, 저기 떡하니 있구만. 잘하잖아 너. 그렇지. 이겁니까? 만 원씩 주네. 네? 이거잖아, 이씨. 그게 이 미션이잖아. 요건 것 같습니다만. 이거 아닙니까? 아, 저거 팁 좀 없... 아, 진짜. 팁 어떻게 해봐. 야, 나의 굴절한 눈빛, 주님 외딴 곳에 별빛에 반사되는 양 자극히 높은 곳에. 높은 곳에? 굴종하는 별빛에 반사되는 양 지극히 높은 곳에. 일단 높은 곳. 일단 최대한 높은 곳. 여기서 보면 다 보일 거야. 지극히 높은 곳. 아, 원래 저렇게 하면 팔 빠지는데 진짜. <laughs> 지극히 높은 곳? 여기. 가 아니구나. 이 주변에 여기보다 높은 곳은 없으니까 여길 거라 생각했는데. 아, 기다려봐. 이게 쉬, 쉬제로 유산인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퀘스트가 뭐지? 아...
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뭔데? 아! 아, 아, 어떻게든 되겠지. 어... 뭐야. 방금 뭐 먹었어. 기다려봐. 여기 다시 올라가 보자. 뭐 놓친 거 있을지도 모르니까 일단 올라가 봐야지. 어, 빨리 올라가. 넌 할 수 있어, 아르노. 이거니? 두 번째 수수께끼. 음, 많이, 어? 이게 첫 번째인가? 여기 첫 번째. 요게 두 번째. 그러면은 왠지 이쪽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나의 굴종하는 눈빛. 주님의 외딴 곳에 별빛이 반사된 양. 실의 유물. 하... 아, 뭐지 이거? 아, 맞아, 이거 전초기지 미션. 이걸 먼저 할까? 시제의 유산을. 으아, 이거 너무 힘들어. 저것부터 할래. 저것부터 합시다. 빠른 이동 어디서? 빠른 이동. 빠른 이동. 나만 안 보여? 아, 없어 설마? 아, 그런가? 여기도 없네. 아, 이걸 어떻게 하라고. 씨. 높은 곳에 있네. 높은 곳, 높은 곳. 기다려봐라. 난 이걸 할 수 있다.
장난해? 이거? 이거 맞아? 아, 어떻게 저기 있냐? 제가 그냥 너무 안 돼가지고 보고 왔어요. 공략을. <laughs> 아이고, 미쳤다 진짜. 왜 저기 있냐. 다 비켜. 비켜. 으앙! 너무 멀잖아. 여기 공동묘지. 아, 괜히 싸움 붙이고 싶네. 싸움 싸우자. 어차피 일 대일이잖아. 싸우자. 돈 받아야 돼. 따하하. 여기, 여기, 여기입니까? 안녕 친구들. 아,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거 생각 외로 많은데? 아씨. 으아! 으아! 하나 더! 마무리. 이제 이거 열어줘야지. 아니, 아니, 너 말고, 너 말고. 아니, 너 말고, 씨. 내가 니 걸 뭐가 좋다고 그걸, 어? 탐하겠냐. 열어주고. 이천 원. 이천 원. 이야, 겨우 이천 원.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여기서 저 친구들 찾는 게 아니고.